Okay. Uh-huh. Okay. Level up. You ain't on my level, then shoot, I can't die.
김밥이 너무 차. 추워.
그래서 족발도 준비했어.
족발도 추워. 차가 냉골이야.
영하 5도고 지금.
어쩐지 춥다 했어.
밤사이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네 여기는.
네, 아침에 엄청 춥겠다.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 I ran with you through our high school halls. You're the
멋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오늘?
ever was. Annie, darling, you're so sweet.
운전할 때도 차가 장난 아니게 흔들려 지금.
And I'm so glad we had the chance to meet you. Caught my eye and you held my stare. I haven't broken it yet for over 50 years. Thanks for letting me lay by your side and all those kisses every night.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여기 묵호시장이 아니라 동쪽바다중앙시장이야.
아,
묵호시장은 또 따로 있어.
어우, 시장이 꽤 크네.
우리 집 여기거든. 여기 들어가면 우리칼국수.
지렁길이 있어.
여기 종합시장이야. 수산시장이 아니라.
동네 사람들 시장. 슴슴하다더니 슴슴하네. 뭐 김치 안 해서 좋아.
난 조금만 김치김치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맛있어.
아, 그래? 왜 파는 김치만두 있잖아, 냉동. 나 김치 이러잖아, 맛이. 만두가 맛있어. 두부.
아, 뜨끈뜨끈한 게 맛있네. 부드럽고 술술 들어가.
국물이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
입 다 까졌어, 지금.
아, 맛있게 먹었네.
만두가 맛있네.
만두 슴슴한 게 처음 먹었을 때 좀 심심한 거 아닌가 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네.
아, 심심해서 좋아. 두부 같은 게 많이 들었어. 원래 장칼 많이 먹어봤잖아. 유명한 데서.
<clears throat> 그 오감을 자극하는 강렬한 맛은 아닌데 대우나 강릉에 유명한 데 있잖아.
칼국수는 보통인데,
금악이나 그런데 비교하면 뭐가 더 맛있어 하면 그쪽이긴 한데
그런데 좀, 맞아. 거기는 딱 먹으면, 우와, 이게 있거든. 동네에서 그냥 일상적으로 먹고 싶은 맛이야. 야, 국수나 하나 먹자. 이런 느낌.
그니까 우리가 또 이
멍멍이, 오랜만이다. 몇 년 만에 보지?
묵호항 또 이 멍멍이 한 2, 3년 만에 보는 것 같아.
그때 그 얘기했었는데, 홍성은 500원짜리인데 넌 10,000원짜리. 10,000원이 너무 해졌다, 근데.
그렇지. 어휴, 우리 멍멍이 골든 리트리버요? <laughs>
그렇네. 여기 벽화 봐. 얘 요즘에 그렸나봐. 역시.
5만원이네.
비글, 비글.
나 비글이야. 나 5만원이야.
저 5만원짜리 다발로 문 것 같은데?
다발로 물었어.
저거 저렇게 개가 물어뜯고 있으면 개는 맞아야겠지?
존나 맞아. 찾았다?
벽화마을인가? 와, 경사가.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경사 쩌네.
응. 와, 건물들.
저기 아파트 있는데 저쪽이 동해시 시내죠. 다 그림 많이 그려놨다.
근데 저 벽화가 진짜 처음엔 좋은데 관리 안 하면 너무 쓰레기가 돼.
그러니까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용추폭포.
거기 안 가고요.
갔나?
충북 천영동고는 우리 예전에 갔었습니다.
언제?
기억납니까?
아니요, 안 나요.
어렸을 때.
거기 저쪽에 있는 네가 맨날 얘기하는 그 목욕장에서 술 전에 술 먹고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있는 동굴 헬멧 쓰고 들어갔었어.
자, 저기가 여기야.
그래, 그래. 갔어.
망상은 오늘 가고요. 아까 위에서 봤잖아, 망상.
응.
촛대바위 오늘 갑니다. 망상 오토캠핑 리조트는 이따 망상 가면 보고요.
아, 묵호등대.
묵호등대 지금 올라가는 거다.
그렇군.
거의 다 갑니다. 동해는 생각보다 지도 봐봐.
별로 이렇게 넓지가 않아. 다른 데보다 강릉이나 양양 이런 데보다 조금 모여있어 근데.
그렇네.
근데 이따 시내 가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은근히 사람이 많이 살아요.
아, 그 출렁다리.
출렁다리 오늘 갑니다. 촛대바위 옆에 있는 거예요. 여기 무릉별 유천지도 되게 좋다는데 쌍용에서 채석장으로 쓰던 데래. 근데 여기는 날이 좀 좋을 때 봄, 가을에 와야 멋있는 것 같아서 오늘 이번에 뺐어.
알았어.
다음에 또 오자.
동해 바다를 보았니? 동해도 공장이 많구나.
같이
여기 옛날에 우리 차박도 하지 않았어?
여기서 그거 잤잖아.
맞아요. 화장실도 있고 또 근처 저쪽에서 해 먹고.
화장실도 있고. 맞아. 그때 파워 뱅크도 사서 전기장판 지금 쓰는 거 해가지고 완전 극동계의 침낭 있잖아 우리.
<laughs>
어? 아침에 일어나면 밖에 물 다 얼어있고.
어, 아.
<laughs> 그때는 이런 무시동 히터 같은 게 없었으니까. 하고 하나는.
아침에 물 먹고 싶으니까 침대 안에 넣어놓고 핫팩 터트리고 자고.
그러니까. 맞아.
아, 저기 올라가나?
올라갑니다. 저기 카페나 그런 걸걸?
어, 카페일 것 같아. 어, 저기 바닷가에 뭐 다리 생긴 것 같은데?
저걸 먼저 보고 올라가자.
10시부터.
여기 돈 받는 건 아니고 10시에 열어요.
아, 이거 돈 받으면 아무도 안 가지. 누가 가. 딴 데 다 공짜인데.
아니, 저거랑 저 세트로 해가지고 돈 받을 수 있지.
추접스럽게 가. 10시부터? 좀 너무 늦는데. 어쩔 수 없지. 고양이 집 있네. 아우, 밥 먹으러 가야지 이러면서 가고 있는데. 야옹이, 아줌마 가도 돼? 안 돼? 어, 왜? 아줌마 먹을 거 안 줘. 아줌마 먹을 거 없어. 야, 니네 집 좀 보자. 우와. 내 집 너무 좋다. 만져줘? 만져줘? 이리 와봐. 아줌마 때리지 마. 아이고, 귀여워.
하나 더 간다.
I've been working like a dog, day and night, trying to finish up this job and do it right.
아, 이것도 막 10년 넘었잖아.
It's only a few things that a man like me needs.
아, 이거 얼핏 봤는데 전혀 기억이 안 나. 남자애들은 잘 살고 여자애는 못 살았겠지? 뭐 view가 죽여 은상이지?
Long. Hey, honey, coming home to you. Said, hey, honey, promise please that you're gonna leave the light on for me. Hey, honey, I'm coming home soon.
아니, 이건 봤는데 뭐가 나오고 있는지 몰랐어.
And know what we're gonna do. Heaven knows that you put your time into it. Hell of a woman, sweet red wine, and how you choose. Well, let's get one thing straight, it ain't about what you do for me. Well, I'm gonna love you and I love you loving me. Singing, hey, honey, coming home and don't know why I've been gone so long. Hey, honey, I'm coming home to you.
생각보다 높아.
Said, hey, honey, promise please that you're gonna leave the light on for me. Hey, honey, I'm coming home soon.
저 미끄럼틀 3,000원.
3,000원 따로 하자.
엄청 무섭겠는데? 자전거는 어디서 타? 아, 저기 있구나. 자전거 너무 짧은데?
<laughs>
저거 얼마더라? 5,000원?
저건 아닌데 더 비쌌는데?
너무 짧은데? 아, 이거 2,000원 돈 받는 건 좀 거시기하다.
여기서 봤으니까 가지 말까? 그건 아니지.
굳이 전망대는 가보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저기 밑에서 보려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여기서 진짜 돈 내고 들어가서 보는 건 좀 애매하긴 하더라.
여기 등대가 더 좋은데. 전망대는 돈 안 받고 미끄럼틀이랑 자전거만 돈 받으면 될 것 같아. 자전거 15,000원? 저 나 길이 봐야겠어.
와,
우리 강릉에서도 그때, 아니야, 강릉도 비싸긴 했는데 거긴 또 바다를 지나가고.
더 쌌는데. 근데 훨씬 길잖아. 아니, 나는 사진을 봤을 때 요렇게가 아니라 뒤쪽으로도 엄청 뭐 많고, 그래서 2,000원 괜찮네 했는데, 야, 이건 아니야.
근데 다 타는데 왜 우리는 안 타? 우리 쫌생이라서 그런 거야.
나 그건 있어. 만약에 내가 몸이 좀 안 좋아. 그럼 저기까지만 걸어와서 타고 올라와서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게 좋잖아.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네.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laughs> 내가 저 2,000원을 내고 저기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거야.
아니, 그리고 또 웃긴 게 여기 봐봐. 여기 전망대가, 등대가 너무 좋아, 여기. 아니, 여기 등대가 위에서 보면 더 잘 보이는데 굳이 내 말은 여기 가서 볼 필요가 있냐는 거지.
우리가 지금 어디로 올라가는지 내려와서 모르겠어.
길이 너무 많아.
눈꼴 1km 내려가야 되네, 우리. 아이러브 입고 저거.
아, 자전거 타는데 진짜 짧은 데서 15,000원.
일반 기업에서 했나, 이거? 그러니까 이게 비싸지. 돈도 받고.
아유, 우리가 원하는 길은 어떻게 가는 거야, 도대체? <laughs> 길을 잃었어. 그래도 버글버글하다. 장사 잘 되네. 아, 여기 엘리베이터 타는 데네.
그 말 했잖아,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비용 2,000원이면 괜찮아.
그건 이해해. 그치?
근데 위에서 들어와서 우리처럼 들어와서 노는 건 진짜 돈 아까워.
노약자들. 응.
여기 오실 분들은 우리처럼 걸어 올라가서 가지 말고 여기서 올라가야 돈이 안 아까워. 엘리베이터 타야지. 그리고 내려오면서 논담길 보고.
근데 이렇게 막 적어놓은 거 보니까 뭐 되게 많아 보인다.
나도 이런 거 보고 와 되게 싸다. 볼 거 되게 많다 했는데
어. 뭔가 많은데.
아까 등대에서 봤잖아. 실제로 볼 건 별로 없어.
어.
<laughs>
아까 저기 우리 바다 전망대 저기 있던 데서 요렇게 그냥 바로 올라.
바로 올라오면 돼.
어. 바로 올라와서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요렇게 올라가야지.
그렇지. 엘리베이터 비용이면 2,000원 괜찮습니다.
어. 아, 이 사람을 유혹하게 생겼네.
시퍼렇게 해놓고.
어, 올라가고 싶게 생겼네.
If I had 1,000 tongues, I would sing with
그래도 뭐 도째비 이거 생겼다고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긴 했어.
사람 엄청 많이 오고. 그치.
역시.
아직 10시 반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다 바닷가에서 이런 거 만들려고 하고 다 그런 게 이유가 있는 게 보글보글 하잖아.
그럼, 당연하지.
my days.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Never understood, but life can be this good.
오, 흔들려, 흔들려.
I would launch 1,000 ships just to be about your lips. Tell them all to sail away, just to see you every day. Oh my, oh my, oh my
기차 다니면 진짜 멋있겠는데?
아, 저기 보이는 이상하게 생긴 건물 있지? 계단 쫙 해서 아사보 사자 무슨 거기.
어.
우리 앉아서 커피도 마셨었고.
아! 아!
저기에 삼척이야.
저 뭐였지? 뭐 사자 있고 막 피아노 건반 치는 거 있고 그랬는데.
맞아. 그래서 오늘 안 가졌어.
아, <laughs> 여기 삼척.
저건 삼척 볼 때 갈 거야.
아, 우린 동해 여행이니까 안 가?
이게 딱 여기까지 동해야.
<laughs>
삼척 갈 때 추암 오느냐? 안 와.
아.
<laughs> 출렁다리, 출렁다리.
오. 아, 이게 출렁다리야? 너무 튼튼하게 생겼는데?
오, 왕건이다. 우와. 와, 장관이다, 진짜 이거.
진짜 멋있다. 파도 어떻게 한 번에 크게 치지?
오, 와. 이게 무슨 출렁다리야?
이거는 출렁다리 완전 초급반. 내가 간 출렁다리 최고 고급반은 원주. 원주도 진짜 많이 흔들려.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그러면 저 바다 건너 저 호텔 같은 거는 삼척이겠네?
삼척 솔비치잖아. 위에 막 깐톡하게 만들어.
그게구만. 뭔가 약간 영어 마을 이런 거 같이 만들어놨지?
젖을
헉, 저기 봐. 구멍. 돌이 멋있네, 그냥.
근데 요즘에 다 봤던 건데, 이거.
기억이 안 나.
그치?
여기는 돌들이 다 뾰족뾰족해. 약간 반지의 제왕 이런 거 탐험하러 가는 것 같은데?
빠밤.
근데 너무 바닥에 예쁘게 보도블럭 깔아놨어.
빠밤.
저거야?
저게 촛대바위
근데 딴 바위들이 다 너무 멋있어서 뭐 특별히 뭐 쟤라고 뭐.
삐죽하잖아. 야옹 있다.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쟤 저기서 왜 자고 있어?
<laughs> 아, 귀여워. 그루밍한다.
야옹이. 저 뒤에 한 마리 더 있는데? 턱시도. 아줌마랑 경기도 갈까? 저 턱시도 너무 귀여운데.
쟤도 우리가 못 오는 거 알아.
야옹이! 되게 해수욕장이 약간 어색한 느낌이다, 여기. 그치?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약간 운하와 섞인 듯한.
약간 유원지 비슷한 느낌.
내가 영어마을 갔다 그랬잖아. 약간 느낌 이상해.
저거도 있네, 여기.
추암! 자, 솔비치. 여긴 동해시.
동해시입니다.
삼척, 동해시, 삼척, 동해시, 삼척, 동해시.
아, 여긴지 몰라. 저 언덕 넘어야 돼, 너.
이 솔비치면 삼척이지 뭐.
아니, 몰라.
아, 캠핑장. 요즘에는 저렇게 다 우레탄 창. 우리가 캠핑할 때 그때 한창 저 우레탄 창이 개발을 해서 막 자기들이 만들어 붙이고 막 허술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진짜 좋네.
근데 요새 아예 텐트에 달려 나와.
우리 텐트 팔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 그 라프마 텐트 여기 딱 피면 저거 뭐야?
아무도 안 사가겠다.
저거 아니야, 저것도 좋아해.
요즘에 저런 똥색 텐트 안 하잖아. 그래? 요즘에는 베이지 톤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이것도 옛날부터 많이 했었고.